왔다 왔다. 두 명인데.
어떻게 하실 건가요?
몰라, 뚫어. 짝건 소리 누구야?
저 아니에요. 아, 저기 있다. 확인.
어디 어디? 집 아니야?
기절. 아, 바로 제 앞에 있어요.
또 있잖아.
한 명 더 있어요. 한 명 더 어딘지 몰라요. 집 안에 있을 수도 있어요.
이, 이 집에 있어, 이 집에 있어.
이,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. 이 층 확인. 이 층 제가 보는 방향 제일 가까운 집. 자, 연막탄, 섬광탄 하나 던질게요. 여기다가. 어, 던졌어요.
어, 잠시만.
아!
<laughs>
<laughs> 이게 뭐예요? 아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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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.
움직인다. 섬광탄이잖아. 내 뒤에 섬광탄.
붕대 있어요?
없어, 그딴 거. 뚫어. 있다, 있다.
어디 있어요?
일로와, 빨리. 그렇지. 뚫어.
잠시 나와보세요.
뚫어.
아, 나와보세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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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, 나.
잠깐.
아니, 아니, 아니.
나와보세요. 나와보세요. 아, 저 뭐 할게요, 이거 좀.
아, 싫어, 싫어.
뭐 있어요?
빨리 와, 빨리.
뭐 하길래 아직까지 포치키 다 어디 있어요? 일 층에 안에 있어요? 건물 안에 있어요?
올라오라고, 빨리.
어디 있어요? 여기 있다.
예.
뭐야? 먹을 거 하나도 없는데요?
아니, 오라고, 일로.
어? 어? 아, 아, 바깥쪽, 바깥쪽. 저, 저, 저 아래 있어, 아래 있어, 아래 있어, 아래 있어. 어, 아파. 뒤지겠다, 이거. 바로 잡아주셔야 되는데. 나이스, 저, 저. 아, 싸워라. 나 빼고 싸워라.
<laughs> 왜 형을 빼고 싸워?
나를 빼고 싸워야지. <laughs> 그럼 내가 이 위 안에 들어. 어, 봐봐. 나 위치 알고 있다니까, 지금.
몰라, 몰라.
지금 귀에 소리가 스치는데, 총알 소리가.
오, 발소리.
아니고요.
야, 오른쪽 발소리 있잖아. 왔다, 왔다, 왔다. 이쪽 먹었다. 아니.
됐어.
감사. 치크 패드 감사. 오른쪽도 감사.
일 대 이 대 이. 알겠습니다. 연막탄이 몇 개야?
많이 튕겨넣자, 아까 이걸 위해서.
<laughs> 와. 씨, 수류탄은 뭐야? 이제, 이제 가죠.